반갑습니다. 미세스 N입니다. 어, 살면서 왜 나는 계속 같은, 매번 같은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질까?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를 들면 어, 사람 관계에서 매번 같은 패턴을 반복하면서 상처를 입게 되고, 뭔가 이렇게 내가 좀 시도하고 노력해보려고 하면 늘 똑같은 그런 방식으로 실패를 반복하는 식으로 말이죠. 어, 찰스 화이트필드가 쓴 엄마에게 사랑이 아닌 상처를 받은 너에게 어, 라는 이 책에서는 이런 걸 다 이렇게 내면 아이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사실 제목보다는 여기 이렇게 부제로 나와 있는 내 마음 깊은 곳에 울고 있는 내면아이를 다독이는 법 이라는 말이 오히려 이 책 내용을 이렇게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내면 아이라는 말은 우리들 뭐 일상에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는 이제 이게 <laughs> 우리들 마음속에 조금 덜 자란 자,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어, 칼 융은 신성한 아이라고 불렀고, 엠멧 폭스는 또 경이로운 아이, 뭐 알리스 밀러는 참자라고 불렀더라고요. 어, 특히나 이 참자아라는 표현을 생각해보면 사실 우리가 더 정확한 의미를 알 수가 있어요. 무의식에서부터 존재하는 진짜 자아, 이걸 말하는 게 내면 아이인데, 우리가 아이라는 단어 때문에 갖는 선입견 때문에 이 내면 아이라는 말이 조금 아직 미숙한, 덜 자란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지지 않았나 싶어요. 어쩌면 근데 또 그런 의식의 흐름이 맞기도 한 게, 현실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상처받은 자아를 숨기고 또 부인하다 보니까 당연히 내면 아이가 덜 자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여기 목차에 나오는 것처럼 뭐 내면 아이가 울고 있다라는 뭐 이런 식의 표현들이 많다 보니까 내면 아이는 원래 이렇게 성장이 안 되는 좀 덜 자란 상태, 이런 걸 말하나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이 뭐 원래 그렇게 성장을 못한 게 아니라 학대나 상처로 인해서 내면 아이가 건강하지 못한 그런 상태가 되는 게 바로 문제가 있는 내면 아이의 상태가 되는 거죠. 어, 건강한 사랑을 받고 또 애정 어린 가르침 속에서 자란 사람은 내면 아이도 건강해가지고 뭐 관련된 문제도 없다고 해요. 저자는 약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건강한 내면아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건강한 내면아이를 갖고 있다면 당연히 문제가 없겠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당연히 문제를 만들 거고요. 찰스화이트필드가 말하는 게 바로 어린 시절에 받은 상처를 통해서 참 자아를 성장시키지 못하고 거짓된 자아나 의존된 자아, 의존적인 이 자아를 내세워서 살다 보니까 이 피해자의 상태로 살아가면서 만성적으로 불안과 공포를 느끼고 계속해서 같은 패턴의 문제를 일으킨다고 해요. 패턴의 반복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삶이 계속해서 같은 패턴으로 무너지는 것 같다. 라면 우리는 반드시 내면아이, 이 참 자아를 확인해 봐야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지기 전에는 뭐 이런 걸 돌부리가 어떻게 생겼나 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바라보지 않잖아요. 뭐, 아, 저기 돌부리가 있네 하고 인지하고 어, 그렇게 뭐 넘어가는 게 사실은 고생을 덜, <laughs> 덜하는 길인데, 저처럼 일일이 하나하나 다 겪어봐야 개선이 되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어, 이렇게 내가 무너지는데 어, 이렇게 문제가 계속 발생이 되는데 어떤 패턴이, 방식이 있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면 이 바로 내면아이를 우리는 꼭 확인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어, 상처를 받아서 내면아이가 숨어버렸다거나 또는 거짓된 자아를 내세워 산다는 말은 진짜로 상처로 인한 트라우마가 나를, 내 삶을 완전히 잠식하고 있다는 말하고 똑같거든요. 이 상처를 받으면 상처가 나아서 없어져야 되는데 우리 마음속 이렇게 심연에 숨어 있다가 나한테 정말 중요한 순간들이 왔을 때 갑자기 수면으로 팍 솟구치면서 문제를 팡팡팡팡 만들어내는 그런 방식일 수도 있다는 거죠. 통제력을 잃고 폭주하게 되는 건데, 우리는 이 문제가 이 마음속 심연에 드러나 있다가 갑자기 드러난 그런 내면 아이의 문제라는 생각을 보통은 하지 못해요. 어, 지금의 나, 그리고 이 사건이 있기 바로 직전 최근에 내 행동이나 상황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우리는 보통 그런 걸 곱씹어 보거든요. 근데 그렇게만 바라보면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근원적인 문제가 사실은 잘 파악이 되지 않죠. 딱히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 것 같고, 어쩌면 진짜로 지리도 내가 운 없는 사람이 아닐까? 하는, 하면서 이렇게 불운을 탓하게 될 수도 있어요. 어, 이렇게 어린 시절에 받았던 상처와 트라우마 뭐 이런 걸 이야기한다고 하면 모르겠어요. 그런 말을 할 수도 있겠죠. 아니, 그게 언제적 이야기인데 왜 끄집어내느냐? 누군가의 탓을 하고 싶은 게 아니냐? 어른이 됐으면 자기 일에 자기가 책임질 줄 알고 성숙한 모습을 보여야지. 어린 시절 상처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다 라고 주장하면서 부모 탓을 하고 싶은 거야.
그런데 이건 누군가 부모 탓, 뭐 누군가의 탓을 하려고 그걸 끄집어내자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어떤 방식으로 상처를 받았고, 그리고 어떤 흉터와 어떤 앙금이 아직 나에게 남아있는지 그걸 알고 치유해 나갈 때 우리는 자유로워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굳이 살펴보자고 하는 거죠. 이제 건강한 내면아이와 상처받은 내면아이의 상태를 참 자아와 거짓된 자아, 이걸 이제 우리가 구분할 줄 알아야 되겠죠. 어, 내면아이가 자유로운 상태는 이 살아가면서 겪는 변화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겪고 넘어가는 상태예요. 그때그때 느껴지는 적당한 수준의 뭐 자연스러운 분노 또는 감정 표현도 하-, 뭐 자연스럽게 하고, 또 자기 주장이 확실하죠. 이렇게 뭐 똑 부러지는 면만 진정한 자아인 게 아니라 또 어린아이처럼 막 이렇게 해맑고 순수하게 그럴 때도 있고, 또 보살핌을 받는 것을 좋아할 때도 있고, 애정이 넘치기도 하죠. 어, 상처를 받았을 땐 상처받았음을 인정하고 자신의 한계점도 받아들일 수 있는 모습, 그게 바로 진정한 자아의 모습이에요. 근데 여기에 반해서 거짓된 자아 같은 경우는 늘 이렇게 다른 사람 위주, 다른 사람이 중심이 되다 보니까 위축되어 있고 불안하고 남들을 지나치게 의식을 하죠. 약한 모습을 우리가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걸 뭐 안 보여주려고 지나치게 이렇게 과장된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해요. 보살핌 받는 걸 막 이런 걸 극도로 싫어하고 늘 강한 척하고 질투심이 많고 비판적이며 이상과 완벽을 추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요. 이렇게 진정한 자아와 거짓된 자아의 특성을 살펴보면 사실 우리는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어요. 이 두 가지가 혼재되어서 나타나는 거죠. 거짓된 자아의 모습을 보였다가도 금세 자기 조절이 돼가지고 진정한 자아의 모습으로 되돌아오거든요. 그렇지 않을 때가 바로 거짓된 자아로만 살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 거짓된 자아의 역할에 빠져 있으면 마음이 불편하고 공허하고 부자연스럽고 위축된 상태가 되죠. 어떤 수준에 이르게 되면 이렇게 뭔가가 잘못되었다거나 또는 이렇게 놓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어, 사회에서 원하는 모습이 이런 강인한 모습이기 때문에 어쩌면 지향점처럼 보여가지고 계속해서 이런 모습에 집착하고 이게 올바로 가고 있는 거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뭐 여러분은 그러면 이 두 가지 모습의 가장 큰 차이점 발견하셨나요? 저는 이 두 모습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자신의 약한 모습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
바로 그 차이라고 생각해요. 무조건 강해야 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약한 순간도 있고 좀 순수해지는 순간도 있고 그걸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줄 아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바로 거짓된 자아와 진정한 자아를 어떤 가늠자가 되지 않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걸 못 받아들이면서 살면은 우리는 살면서 나 자신을 미워하고 다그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꼬였다, <laughs> 잘못했다 이런 느낌을 더 많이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우리가 성장하고 나이를 먹으면서 자연스럽게 이 자아도 성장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왜 그게 안 되는 걸까요? 찰스 화이트필드는 바로 어, 그렇게 자연스럽게 늘어나기도 하고 또 흘려보내야 할 그 내면아이, 이 내면아이가 이렇게 성장해야 되는 시기에 그런 순간들에 상처를 받고 외상을 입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충족되어야 될 욕구들, 그런 것들이 충족되지 않고 그래서 자기 방어를 위해서 일종의 방어막으로 거짓된 자아가 참 자아를 잠식하게 된 거라고 설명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어떤 방식의 상처와 문제들, 그런 문제들이 상처와 트라우마를 남기는지 그 양상에 대해서도 알아봐야 되겠죠. 어, 그 이야기는 제가 다음 시간에 <laughs> 준비해서, 잘 준비해서 가져와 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내면아이를 우리가 왜 확인을 해봐야 되는지, 그리고 거짓된 자아와 참 자아의 차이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 자아의 상처를 주는 트라우마에 대한 이야기를 잘 준비해서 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우리 마음이 더 탄성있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당신을 기다립니다.